안녕하세요. 상부장, 하부장, 강부장입니다. 오늘도 기가 막힌 곳에 출동을 했는데 여기는 바로 여주 세종대왕면입니다. 왕대리인데요. 왕대리, 대리 중에 왕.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 뒤에 주방 이렇게 타일 색깔, 네, 약간 초록색과 민트색 사이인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느낌의 칼라를 가지고 있어서 기분이 좋아지는 집이고요. 그리고 뒤에 숲세권이 또 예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정말 예쁜 집입니다. 그리고 요즘 여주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삼억대 집이 잘 없어요. 하지만 이 집 삼억 중반에 방 세 개, 그리고 멀티룸 두 개, 공간이 다섯 개가 나오는 상당히 멋진 집입니다. 그래서 빨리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한번 보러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크 양식으로 영상 출발할게요. 네, 오늘 보실 단지 도로 모습이고요. 도로는 상당히 쾌적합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숲세권 너무 예쁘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네, 오늘 보실 집 이 집이고요. 외관은 세라믹 사이딩으로 되어 있고 위에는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 숲세권이 너무 예쁘게 프라이빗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계단은 열 칸 정도 네, 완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문은 이렇게 철제 대문으로 되어 있고요. 완만한 계단을 싹 올라가면 네, 숲세권이 너무 예쁘게 형성이 되어 있고 앞쪽으로도 이렇게 낮은, 아주 낮은 동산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아직 잔디가 식재가 안 되어 있는데 어, 이렇게 왼쪽 공간은 텃밭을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이렇게 네, 여기도 잔디 깔면은 너무 예뻐질 곳이에요. 지금 아직 정리가 다 안 돼 있는데 감안하고 봐주시고요. 그리고 네, 정면에서 보는 건물 모습입니다. 네, 앞쪽으로 네, 데크 공간이 상당히 널찍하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 데크 공간에 네, 썬룸 시공하시면 상당히 멋스러워질 것 같고요. 씨씨티비도 안전하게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수도시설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 아직 마감이 조금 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뒤에는 바로 숲세권, 그리고 옆으로 네, 땅이 또 이렇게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텃밭 하실 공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내부에서 나오는 문이 하나가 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디딤석을 따라서 쭉 오시면 여기도 원목으로 된 데크 공간이 마련이 돼 있고 우측으로 진입로가 있습니다. 입구가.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또 폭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로 공간이 이렇게 나 있는데 이 공간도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방화문 튼튼하게 시공이 잘 돼 있고요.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돼 있고, 네, 편백나무로 한쪽 벽면이 시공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이렇게 보시면, 네, 자, 네, 신발장이 넉넉해요. 네, 신발 넣을 공간은 충분히 마련이 돼 있고, 뭐 잔짐 같은 것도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네, 문 양쪽으로 열리게 시공이 돼 있어서 편하게 뭐 냉장고 같은 거 큰 짐 들어갈 수 있고요. 바로 이렇게 거실이 이어져 있는데 여기가 이제 구조가 엘디케이 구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다이닝 공간 맞은편으로 있고, 네, 너무 예쁘죠? 반대편으로 이렇게 해도 상당히 잘 들고 있습니다. 네, 위에 조명도 너무 예쁘고, 자, 반대편으로는 네, 거실이 막 엄청 크진 않아요. 여기가 삼십일 평이기 때문에 엄청 크진 않은데 그래도 실속 있게 사용할 수 있고요. 뭐 소파 뭐 한 오 인용까지는 놓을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 자, 반대편으로 보시면 식탁은 뭐 놓으셔도 되고 안 놓으셔도 되는데 굳이 넓게 쓰시려면 안 놓으시고 이쪽, 네, 디귿자 구조의 다이닝 공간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바 테이블 놓고 한 서너 분 정도는 식사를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야, 청록색, 네, 초록색, 청록색 사이에 이 하부장과 이 민트색 타일, 타일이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환기창 잘 돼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조명도 잘 들어와 있고 인덕션 삼 구짜리 잘 들어와 있고요. 네, 여기 위에 우드로 인테리어 해주신 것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위에 문을 열고 들어가면 보일러실 겸 세탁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가 이제 아까 외부랑 연결이 되어 있는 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탁기 자리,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면 우측으로 방이 하나 있는데 방 사이즈는 크진 않습니다. 어, 그래, 뭐 싱글 침대 정도 놓고 사용하시기 좋은 방이고요. 어, 창은 뒤로 이렇게 습색관이 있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시 이렇게 나오시면은 우측으로 욕실이 하나가 있고요. 네, 변기는 좌측으로 프라이빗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 세면대, 네, 타일이 예쁩니다. 약간 레트로한 감성이고 해바라기 샤워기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인데 계단 폭이 넓진 않아요. 어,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 멀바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 올라왔는데, 아, 이 층에는 특별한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멀티 공간이 하나 있고요. 우측으로 방이 있는데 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은 그래도 사이즈가 꽤 크게 나와 있고 창은 양쪽으로 나 있습니다. 해가 잘 들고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이 방에는 뭐 퀸 사이즈 침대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 자, 이렇게 나오시면, 자, 동선은 좌측으로 계단 공간, 조명도 너무 예쁘게 나와 있고요. 자, 우측에 테라스 공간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 집에서 정말 마음에 드는 공간이에요. 네, 이렇게 창을 막으면 실내 공간처럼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자, 원목으로 방을 꾸며주셨고, 자, 이렇게 창가로 나와서, 네, 어우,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는 막으면 실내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고, 뭐 운동하는 공간으로 만들 수도 있고, 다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나오시면은, 야, 이쪽 끝에 또 수저를 하나 빼주셨고요. 네, 이쪽에 휴대용 버너 같은 거 하나 놓고 뭐 저녁에 비빔면 같은 걸 끓여 드시면, 어, 아래층 안 내려가고 여기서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타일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방이 하나 있는데, 자, 이 집은 조금 아쉬운 거는 방들이 다 엄청 크진 않아요. 그냥, 음, 쏘쏘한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창은 뻥뻥, 네, 시원하게 잘 뚫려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 잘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오시면, 야, 여기는 멀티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와, 대박인데요. 자, 방들은 다 크진 않지만 이렇게 멀티 공간이 두 곳이나 있는 그런 멋진 집입니다. 자, 가격 대비 상당히 가성비 좋은 곳이고요. 네, 여기는, 여기도 나중에 실내 공간으로 막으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공간은 이렇게 이 층 욕실인데 이 층 욕실은 어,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욕조 이동식 하나 갖다 놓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물팀 방지 파티션 잘 돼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세면대, 변기 잘 들어와 있습니다.
네, 오늘 집 잘 보셨나요? 아, 진짜 무엇보다 민트색 주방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 그런 집이었는데, 자, 보시다시피 청록색과 민트색 사이, 네, 색상이 너무 주방이 예쁜 그런 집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여주에 삼억대 집이 잘 없는데 삼억대에 이렇게 멀티룸 두 개, 방 세 개. 와, 진짜 대박이에요. 그래서 이 집도 상당히 빨리 나갈 것 같고요. 빨리 한번 나와보시면 제가 이 집과 다른 집 여러 군데 모시고 다닐 테니까 한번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좋은 집을 책임지는 집이 적이면 백전백승 강부장입니다.